그쵸? 음. 증명 끝. 그치? 어. 그래서 요거 요거는 요거는 근데 야, 저거는 저거는 까먹을 수 있어도 이거는 까먹으면 절대 안 돼. 이건 절대 까먹으면 안 되겠죠. 그치? 어, 평균은 엔피, 분산은 엔피큐. 시그마는 표준 편차는 루트 엔피큐. 어? 어, 이게 하네 여기서. 그쵸? 이렇게 증명합니다. 요거. 요거. 어, 선생님 아까 썼던 그거예요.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선생님 이거 아까 K로 썼잖아. 이거 K로 썼잖아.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변환된다는 거, 다시 이렇게 변환된다는 거, 이거 알아야 된다. 그치? 여기서 P로 하나 밖으로 빼죠. P 하나 밖으로 빼지. 어, P 하나 밖으로 빼지. 이유는 뭐야? 얘를 뭘로 바꾸려고? P 플러스 일에 아, P 플러스 Q 엔 마이너스 일승으로 바꾸려고. 자, 확률 변수 X가 다음 이항분포를 따를 때 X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 평균은? 아, 이거, 이거, 이거는 진짜 너무 쉽지, 이제는. 평균 이엑스는 뭐야, 그냥? 두 개 뭐 하면 돼, 그냥. 엔피. 곱하면 되지, 사지. 분산은 엔피큐 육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Q가 실패율이잖아. 삼분의 일 개만 더 곱해주면 되겠죠. 얼마야, 그럼 삼분의 사. 오케이? 그럼 시그마 X는 얼마? 여기다 루트 씌워서 삼분의 이 루트 삼. 얘는? 얘는 이엑스 얼마? 두 개 곱하면 칠, 칠에 사십오, 칠십. 브이엑스는 엔피, 얘가 엔피지? 엔피, Q가 얼마야? 칠분의 육이니까 육십. 브이엑스, 아, 시그마 X는 루트 육십. 오케이? 어. 사 곱하기 십오가 루트 십오. 그 다음 밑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X의 평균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 그랬어. 자, 그러면 얘가 이 확률 변수 X가 어딜 따라가는지 확률 질량 함수만 보고도 알 수 있죠? 얘가 시흥의 수지 또는 이거 두 개 더.